팩션, 공공장소에서 당신도 피해자가 된다. 알아두어야 할 음향 심리전의 비밀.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가해자들에게 왕과 같은 존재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만나면 하던 일을 멈추고 오직 그를 괴롭히는 데 몰두합니다. 이 소설은 그 기괴한 집착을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풀어낸 이야기입니다. 괴롭힘의 대상이지만 가해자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된 피해자. 그 기묘한 역설 속에서 조직스토킹의 본질을 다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목 공공장소에서 당신도 피해자가 된다. 알아두어야 할 음향 심리전의 비밀. 전혀 그럴 사람이 아니었어요. 주순이 말했다. 그녀의 눈은 반짝이는 유리알처럼 진지하게 빛났다. 그리고 그는 그냥 갑자기 미쳐버렸어요. 민혁이 커피잔을 내려다보며 혼자 쳐다보고 있는 걸 느꼈다. 지하철역 바닥에 있는 불안정한 소리, 고장난 스피커에서 나오는 잡음. 그 소리가 시작됐을 때부터였다. 그는 그 소리가 뭔지 알았다. 그리고 그가 누구라는 걸 알았다. 왕. 하지만 왕이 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민혁은 서울 시내 여기저기에서 사람들에게 관찰당하고 있었다. 극장에서는 팝콘이 튀는 소리가, 도서관에서는 책장을 넘기는 소리가 지나치게 크게 들렸고 모두 그를 향해 있었다. 사람들은 그의 모든 움직임을 따라했고 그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예정된 시나리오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민혁이 엄청나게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는 화장실에 들어서서 자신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았고 그때 비로소 실감했다. 그의 존재는 주변 인물들에게 있어 고정된 인물이었다. 이 끔찍하고도 기이한 게임의 주인공, 왕. 이상한 점은 이 모든 게 자연스러웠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그의 스트레스가 고조될 때만 행동을 시작했고 그가 평온할 때는 그저 그 옆에서 방관자처럼 서 있었다. 가해자들의 행동은 마치 라디오 연극처럼 계획적이고 조직적이었다. 민혁은 결심했다. 그는 가해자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테스트하기 시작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